경기도 어린이박물관에 새로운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식물, 동물, 균류, 로봇, 인공지능까지 조금은 낯설지만 아주 특별한 지구별 친구들인데요. 경기도 어린이박물관 상설전시 우리는 지구별 친구들에서는 함께 살아가는 공생의 방법에 대해서 쉽고 재밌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지 우리 함께 협력하고 돕는 방법을 찾아볼까요? 이곳 경기도 어린이박물관에 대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곳 어린이 박물관은 가족들과 함께 어린이들이 직접 주체가 돼서 다양한 것을 만지고 보고 느끼는 체험 중심의 박물관입니다. 층별마다 다양한 연령대의 어린이들이 다채롭게 체험할 수 있는 전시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뿐만 아니라 전시들과 연계된 교육 프로그램까지 다채롭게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올해 새로운 전시가 시작된다고 알고 있는데 이번 상설전시 우리는 지구별 친구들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 삼 층 상설 전시 공간은 인간이 아닌 다양한 비인간 종들과 어떻게 하면 건강한 미래 공동체를 살아갈 수 있는지 어린이의 눈높이에서 풀어내고자 했던 전시인데요. 인간이 아닌 다양한 비인간 종들을 이해하고 만나볼 수 있는 전시 체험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이곳에서 어떤 체험을 할 수 있을까요? 관람 포인트도 짚어주시죠.
네, 몇 가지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관람 포인트는요. 전시장에 가장 먼저 들어오면 제일 처음 만나볼 수 있는 우리 모두 변신이라는 공간입니다. 어린이들이 이제 앞으로의 미래를 상상하면서 내가 만약에 미래의 아바타로 태어난다면 이러한 모습과 이러한 곳에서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희가 상상을 하면서 만들어진 공간이고요. 마치 엠비티아이 테스트처럼 내, 나는 어떤 행동을 하는 걸 좋아해, 그리고 나는 어디서 사는 거를 좋아해라는 그런 간단한 답변을 키오스크에 클릭을 하면서 어, 아바타를 만들어 볼 수 있고, 그 활동이 끝나면 또 아바타 영수증이 나오는데요. 포켓몬 카드처럼 내 공생력이나 그 아바타의 이름 등을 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노진아 작가님의 오로라라는 작품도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전시 체험물 중에 하나인데, 어, 한 백오십 년 전에 해양에서 실제로 살았던 거북이가 박물관에 찾아왔습니다. 이 오로라라는 친구는 어, 해양 오염 그리고 환경과 관련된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것과 관련해서 어린이들이 질문을 하면 그에 대한 생각도 자율적으로 이야기해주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작품은 저희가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 이 공간의 뒤쪽에 보이는 우한나 작가의 작품입니다. 인간의 몸과 로봇의 기술이 결합된 그런 미래의 우리의 몸은 어떻게 될 건지, 앞으로 미래에는 인간의 몸이 어떻게 변화하게 되는지 이런 작가의 상상력이 결합된 미래 신체 의상실도 세 번째 관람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제가 설명드린 세 가지 전시 관람 포인트 외에도 직접 박물관에 방문을 해주시면 더 다양하고 다채롭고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지구라는 푸른별 위에서 다양한 지구 거주자들과 연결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서로에게 공감하고 우리 모두를 생각하며 함께하는 실천을 다짐하는 시간. 우리는 지구별 친구들 전시에서 미래의 지구별이 그려낼 아름다운 모습을 함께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구별에서 혼자 살아가는 생명체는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기대고 도우며 살아가는데요. 우리는 지구별 친구들 전시를 통해 어린이들이 공생의 의미를 배우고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경기도 어린이박물관에서 지구별에서 자라날 어린이들이 한 뼘 더 성장하길 기대합니다.